불란서의 작곡가인 오네게르가 베토벤에 대하여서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베토벤은 귀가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내면적으로 성숙할 수 있었고 또 천재성을 집중하도록 도와줬으며 시대의 무미건조함이나 범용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내렸습니다. 정말 이 베토벤에 대해서 제대로 된 평가를 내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베토벤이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다면, 음악사에서 간혹 보이는 그런 병약한 천재였다면, 청각장애라는 숙명을 짊어지지 않았더라면 아마 베토벤 교향곡 9번 같은 걸작은 만들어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1824년 5월 7일 금요일 오후 7시 이 베토벤 교향곡 9번이 처음으로 연주된 날이었습니다. 베토벤 이 교향곡 제9번을 연주할 때는 베토벤은 이미 이 귀가 전혀 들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엄청난 이 대곡을 작곡을 했고, 그리고 이 초연하는 자리에 지휘자로 섰습니다. 귀가 안 들리는데 어떻게 지휘를 할 수 있겠어요? 사실은 베토벤은 옆에 그냥 서서 지휘봉으로 그냥 허공을 저을 뿐이었고, 왜냐하면 들리지 않으니까. 악기 소리 또 합창 소리가 안 들리는데 어떻게 지휘를 할 수 있겠어요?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리고 진짜 지휘자는 옆에가 있었고, 그래서 베토벤은 그냥 상징적으로 나와서 그냥 지휘봉으로 허공을 저을 뿐이었습니다. 그래도 너무나 대단한 작곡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상징적으로 지휘를 했던 것이죠. 이 모든 연주가 끝나고 떠나갈 듯 이 박수 소리가 들렸지만 베토벤은 그걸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청중에게 등을 돌린 그대로, 그러니까 연주자들, 합창단원들을 본 그대로 그냥 베토벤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엄청난 대곡을 작곡한 사람이 막상 그 곡을 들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 또 자신들의 그 박수도 환호 소리도 제대로 듣지 못하는 그 베토벤이 안타까워서 눈물을 흘렸던 거죠. 이 보다 못한 이 알토 가수 웅거가 다가가서 그의 손을 붙잡고 청중 쪽으로 되돌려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때야 이 베토벤이 자기가 작곡한 이 곡이 엄청난 환호를 받으며 모든 사람들이 기립박수와 함께 환호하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박수는 좀처럼 멈출 줄 몰랐고 베토벤은 5번이나 무대에 다시 또 올라올 정도로 그렇게 오랫동안 모든 사람들에게 박수와 환호를 받았습니다.
지금도 그렇죠. 베토벤의 교향곡 9번, 진짜 마지막 또 합창곡 정말 대단하죠. 모두가 다 좋아하는 것이고 곡이고 모두가 다 정말 환호하는 그런 곡인데, 이런 아름다운, 이런 정말 대단한 걸작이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예, 그가 귀가 멀쩡할 때, 잘 들릴 때 만든 게 아니라 청각을 상실했을 때, 아무것도 들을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작곡자가 그냥 작곡만 해서는 안 되잖아요. 피아노를 한번 쳐가면서 눌러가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해야 되겠네? 저렇게 해야 되겠네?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본인은 그걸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피아노로 치면서 그걸 수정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그 운율에 따라서, 어떤 감동에 따라서 그냥 그렇게 써서 작곡한 곳이 바로 이 9번, 교향곡 9번이었던 것입니다. 진짜 전화위복이라는 단어가 이런 때 쓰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도 전화위복이라는 단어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은 너무나 멋진 하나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너무나 멋진 하나님입니다. 보통 멋진 것도 멋진 건데 그 보통을 뛰어넘어갔기 때문에 너무나 멋진 하나님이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멋진 하나님이라고 밖에 설명할 다른 방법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의 모세뿐만 아니라 그의 부모나 가족 이 모든 것을 다 살리는 너무나 멋진 하나님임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너무나 멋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됩니다. 뭐 새로운 게 없습니다. 모세 때도 그랬고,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에게도 이 멋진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으며, 지금 오늘 또 우리에게 이 멋진 하나님으로 찾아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모세처럼, 모세의 가족처럼 이렇게 너무나 멋진 하나님을 체험하는 기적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통해서 너무나 멋진 하나님, 왜 너무나 멋진 하나님이냐는 거죠. 첫 번째, 너무나 멋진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살아난 것도 대단한데 엄마가 유모가 되어서 양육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가 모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라는 명령을 내린 후 집집마다 남자아이가 있는 집마다 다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유신시대보다 더하면 더했지 절대 못하지 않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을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자식이 죽어가는 걸 보아야만 되는 부모, 가족들 얼마나 힘들고 또 얼마나 원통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너무나 멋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진행하고 계셨죠. 바로 모세를 바로의 딸인 공주를 통해 살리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죽을 자리에서 살아난 것도 대단한데 공주가 직접 유모를 모집해서 그리고 그 유모에게 모세를 키우도록 했던 것입니다. 공주가 직접 모유를 주고 키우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모를 이제 해야 되는데, 유모를 모집해야 되는데 다른 유모를 모집하면 왜 모집 못하겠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공주인데 언제든지 좋은 유모를 모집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그 유모가 누구였냐면 모세의 엄마였던 거죠. 살아난 것도 대단한데 다른 유모를 데려다가 키워도 모세 입장에서는 대단한 건데 엄마를 유모로 데려다가 키웠으니 이게 완전히 정말 대박 중에 대박인 거죠. 7절에 보니까 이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이것을 멀리서 구경하고 있다가 공주가 모세를 굉장히 이뻐하는 것을 보는 거거든요. 그 눈치가 딱 그런 거예요. 딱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좀 멀리 했다면, 싫어했다면 갖다 버렸겠죠. 그런데 막 그걸 보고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그리고 또 그 갈대 상자, 그리고 그 아이를 막 안아보고, 그리고 막 정말 막 귀여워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된 거죠. 그래서 미리암이 다가가서 혹시 유모가 필요하지 않으세요? 질문을 던진 거예요. 참 그 꼬마 아이가, 아니 뭐 미리암이 여기서 무슨 한 20대 아가씨였다면, 또는 좀 더 봐주더라도 10대 후반의 아가씨였다면 그나마 하겠죠. 근데 지금 미리암이 더 어려요. 예. 청소년이 아니라고 더 어린 나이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미리암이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에 다가가서 아주 정말 정말 기가 막힌 질문으로 이 공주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립니다. 진짜 이런 말이 성경에 나온 것처럼 진짜 은쟁반의 금사과 같은 말이라고밖에 설명할 길이 없는 거죠. 이 엄청난 이런 지혜로운 말, 타이밍 너무나 기가 막히게 잘 맞은 거죠. 자, 이렇게 만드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당연히 공주의 마음을 움직여 놓으니까 엄마가 유모가 되는 엄청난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런 게 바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니겠습니까? 이런 게 진짜 도랑치고 가재 잡고 그런 거죠. 이런 게 바로 꿩 먹고 알 먹고 아니겠어요? 이게 바로 공주 좋고 모세 좋고 부모 좋고 가족 좋고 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뭐 바로가 이걸 알면 굉장히 싫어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바로에게 이게 굉장히 유익되는 일은 뭐냐면, 바로 그놈은 나쁜 놈이지만 아이고 딸 하나는 잘 키웠네. 결국 바로도 이게 사실은 유익된 일이었어요. 이게 손해볼 사람이 아무도 없는 일이었는 거죠. 모두 다 좋은 일이 벌어져 버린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멋진 하나님입니다. 누군가는 환호를 부르는데 누군가는 또 눈물을 흘리고 있다면 그럼 또 누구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멋지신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나오는 모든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다 유익되게 만드는 거죠. 다 좋은 거예요. 다 행복한 거예요. 다 즐거운 거예요. 너무나 멋지신 하나님은 한두 사람만 웃게 하시고 한두 사람만 즐겁게 하시고 한두 사람만 행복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모두를 다 행복하게 만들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너무너무 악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빼놓고는 보통 사람들이라면 다 기쁘고 즐겁게 만드시는 분, 바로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실 엄마인데 유모라는 이름으로 불릴 수밖에 없는 게 좀 안타까운 것 같지만 그게 그렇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예. 아니 여기서 엄마로 불렸다고 어떻게 되게? 모세 죽고 본인 죽고 아론 죽고 미리암 죽고 다 죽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는 유모의 이름으로 불리는 게 최고의 선택이고 최선의 방법이에요. 이거보다 더 좋을 수는 없어요. 예. 더 좋으려면 뭐 애굽이 망하고 뭐 그러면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한 일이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제일 좋은 최선, 최고의 방법은 유모의 이름으로 아이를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안전하잖아요. 매일 자신의 아이를 볼 수 있잖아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하나님은 멋진 하나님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을 위기에서 살려주시고 유모가 되어 안전하게 그리고 매일 이 아들을 볼 수 있도록 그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이 멋진 하나님을 우리도 체험해서 우리 가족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멋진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따라서 한번 하겠습니다. 너무나 멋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멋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나 멋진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감사입니다.
아멘.
이 멋진 하나님을 만나놓고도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이 멋진 하나님을 아직도 못 만나는 사람, 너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이 멋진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고 이 멋진 하나님과 함께 기적의 삶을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 멋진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직접 키우는 것도 대단한데 양육비까지 받아서 넉넉하게 아이를 키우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세만 키운 게 아니고 나머지 두 자녀까지, 아니 가족들이 모두 다 풍성하게 살아가게 된 거예요. 예. 여러분, 이렇게 직접 키우는 것도 감사하잖아요. 아이 더 이상 키울 수 없어서 갈대상자에 담아가지고 하수에 지금 버린 거 아니에요. 어쩔 수 없는 상태지만 그렇게 한 건데 거기서 살아났잖아요. 근데 예, 그냥 엄마가 돼서 뭐 유모의 이름이라고 할지라도 그냥 키우기만 해도 대단한데 양육비까지 받아요. 예, 양육비까지 받는 거죠. 단순히 돈이 생겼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에게 먹을 것과 필요한 또 생필품을 제대로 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넉넉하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아론과 미리암까지 그 혜택이 돌아갔겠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요즘 우리 한국 사회도 아이들을 잘 낳지 않는 저출산 시대입니다. 이게 정말 너무 큰 위기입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고 앞으로 더 심각해질 것입니다. 결혼하는 청년들이 많이 줄어들기도 하고 또 결혼을 했다 할지라도 요즘에는 아이를 한 명밖에 낳지 않습니다. 안 낳는 사람 많고 진짜 둘 이상 낳는 사람들은 애국자들입니다. 많이 낳질 않아요. 근데 부모들이 왜 결혼한 사람들이 왜 아이를 이렇게 잘 안 낳습니까? 적게 낳습니까?
힘들어.
양육비 때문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이를 키우는데 돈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이 낳고 쉽게 키우면 뭐 별로 그 사람들도 걱정 없겠죠. 근데 아이 낳고 키우는데 그리고 교육시키는데 이 양육비, 교육비 이게 말도 못하게 들어가는 거죠. 뭐 집집마다 다 똑같습니다. 우리 집도 지금 뭐 이제 뭐 이렇게 그냥 다 커가지고 이제 뭐 이 돈이 뭐 교육비로 말도 못하게 들어갑니다. 진짜 밑 빠진 독처럼 들어가죠.
양육비, 교육비 모든 부모들의 근심이고 또 걱정이기도 합니다. 사실 자녀들에게 좋은 것 먹이고 좋은 걸 입히고 좋은 걸 주고 싶은 마음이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부모들의 공통적인 마음 아니겠어요? 예. 아이에게 좋은 걸 먹이고 입히고 좋은 걸 주고 싶고 좋은 걸 가르치고 싶은 거, 정말 최고의 것을 주고 싶은 거, 이거 다 부모의 마음입니다. 당연히 여기 모세의 엄마도 가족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노예 신분인데 종살이 하고 있는데 얼마나 잘 먹이고 얼마나 좋은 걸 입히고 얼마나 잘 양육을 할 수 있겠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상황이라고요. 안 그래도 지금 눈 시퍼렇게 뜨고 남자아이는 다 죽여라. 그리고 뭐 다른 히브리인 사람들도 어떻게든 그냥 죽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는 그 모세, 이 바로 앞에서 어떻게 아이를 제대로 양육할 수 있겠어요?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런데 놀라운 하나님, 이 멋지신 하나님께서 양육비 걱정하지 않도록, 교육비 걱정하지 않도록 공주가 다 비용을 다 댄 거예요. 오늘 성경 9절을 보십시오. 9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아멘. 바로의 딸 공주가 어떻게 말했어요? 이 아이를 데려다가. 예. 이게 또 이 모세 엄마를 데려다가 지금 이 별장에서 또는 자기 집에 데려다가 이게 또 아이를 키우도록 하면 이게 모세의 가정은 또 헤어져야 하잖아요. 모세를 키우는 기쁨, 모세가 살아났다는 기쁨은 있지만 또 가족들끼리 헤어져야 되는 또 슬픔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또 기가 막히게 이게 모세를 자기 별장으로 데려가거나 자기 집으로 데려가서 유모로 삼는 게 아니고 모세를 이 집에 보내요. 보낸다니까요. 그러면서 잘 키워라. 내가 싹쓸 주겠다. 임금을 주겠다는 거예요. 자기 아이 키우는데 임금까지 받아요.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남의 아이 키우는 게 아니에요. 자기 아이 키우는데 이게 공주로부터 안전함을 보장받고 양육비까지 받는 거죠. 근데 이 떨어지는 콩고물이 또 대단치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평민이라면 이게 키워도 뭐 떨어지는 콩고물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공주가 싹쓸 주는데 조금 주겠어요? 최저임금, 야 올해 최저임금이 이거라는데 너 이것만 받아, 그렇겠어요? 공주가 주는데? 아니죠, 아니죠. 조그만하고 너무 가난한 공주, 나라의 공주라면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애굽의 공주예요. 돈이 넘쳐나는 나라 애굽이라고요.
요셉 덕분에 애굽이 살아났잖아요. 그리고 요셉 덕분에 애굽의 모든 땅이 지금 누구 거예요? 바로 거예요. 이게 개인 땅은 거의 없어요. 지금 애굽에 개인 땅은 많지 않아요. 그게 다 왕의 이름으로 돼 있다고요. 바로의 이름으로 애굽 땅이 거의 다 바로의 이름으로 지금 다 명의 변경이 돼 있어요. 그러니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그게 사실 국민의 그 개인 땅이라고 해도 걷어들이는 세금이 당시에 왕정 국가는 뭐 국가가 곧 짐이다, 뭐 이런 시절 아니에요? 그런데 또 땅까지 다 바로의 이름으로 돼 있으니 얼마나 크게 부자냐고요. 그런 공주가 임금을 줬는데 대충 주었겠어요? 아니죠. 제대로 주었겠죠. 떨어지는 콩고물로 미리암 아론도 양육시키고 가족들도 진짜 막 너무너무 가난하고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이때 너무나 확실한 좋은 백이 생긴 거고 좋은 직장이 생긴 거예요. 이게 지금 자기 자녀 키우는데 이게 돈까지 받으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고요. 진짜 멋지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런 하나님을 모세의 가족이 경험하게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 너무나 멋진 하나님이다, 최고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아멘.
이 멋지신 하나님 어떤 말로 설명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멋진 하나님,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최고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라고, 너무나 멋진 하나님이다라고 노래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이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넉넉한 양육비까지 챙겨주셔서 모세뿐만 아니라 다른 두 자녀 그리고 온 가족들께 생계까지 다 안정까지 다 책임지시게 하신 하나님, 이 너무나 멋지신 하나님, 우리도 체험해서 하나님의 기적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너무나 멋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무나 멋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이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찬양하지 않고 뭘 노래할 수 있겠어요?
아멘.
다른 걸 뭘 노래할 수 있겠습니까? 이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
우리 모두 다 여러 가지 간증들이 개인적으로도 다 어느 정도 믿음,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이런 간증들이 있습니다.
이 좋으신 이 멋진 하나님, 우리도 더 많이 감사하고 찬양해서 더 멋진 하나님을 체험하고 더 멋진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너무나 멋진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넉넉한 양육비도 주신 것도 대단한데 왕자의 신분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살려준 것도 대단한데 엄마가 유모가 되어 양육하도록 하셨죠.
아멘.
양육해 준 것만으로도, 양육하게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양육비까지 주었다는 거죠. 양육비까지 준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나 멋지신 하나님께서 그 이후를 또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모세를 아들로 삼아버린 것입니다. 공주의 아들로 입양돼 버린 것입니다. 10절을 보면 이 모세가 이제 젖될 나이가 되니까 모세를 공주에게로 데려갑니다. 그랬더니 공주가 그 아이를 자신의 아들로 입양시켜버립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도 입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고아원을 가거나 또는 그런 어떤 위탁되어 있는 그 아이를 입양시킬 때 대부분 입양하는 부모가 그래도 그 중에 제일 이쁜 애, 그래도 그 중에 제일 똑똑하게 생긴 애, 그래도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애, 그래도 그 중에 뭔가 좀 이 부모의 상황들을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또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 중에 제일 그래도 부모가 좀 괜찮은, 그 핏줄을 또 속이기가 쉽지 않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또 그런 아이를 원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 바로의 딸, 공주 아니에요. 뭐 입양을 시키기로 생각한다면 제일 똑똑한 애, 제일 천재 같은 애, 제일 좀 이쁜 애, 뭐 이런 애를 입양시킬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지금 모세의 신분이 어떤 신분이에요? 노예의 아들이잖아요. 그것도 자신의 아버지 바로가 모든 남자아이는 죽이라는 히브리인의 아들이에요. 그런 아이를 입양시킬 수 있겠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불쌍히 여겨서 이런 아이를 내가 살려야 되겠다. 이 아이 잘 키워야 되겠다. 이렇게 할지라도 그냥 종으로 또는 측근으로 키우면 되잖아요. 보통은 그러지 않겠어요? 이게 입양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모세를 그냥 종으로 키우는 게 아니고 측근으로 키우는 게 아니고 평민으로 키우는 것도 아니고 자기 아들로 키워버리는 거죠. 이 놀라운 일이 여기서 벌어진 거예요. 이게 정말 이게 현실성이 없는 것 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진짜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 이건 드라마나 소설에서도 나오기 힘든 정말 그런 스토리 아닙니까?
주여.
그런 놀라운 일이 지금 누구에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모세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모세 가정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 멋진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이 멋진 하나님을 우리가 체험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어쩌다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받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아무나 이런 체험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이런 기적을 베푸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와 그의 가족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했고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했으며 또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지 오늘 성경이 정확히 소개해주고 있진 않지만 이후의 삶을 보더라도 모세의 가족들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잘 섬기는 가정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모세도 이렇게 양육받았는데, 그리고 나중에 모세가 진짜 이제 그 공주의 아들로서 청소년이 되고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찼는데도 불구하고 민족을 잊지 않잖아요. 자신의 민족을 잊지 않아요. 그러니까 젖 먹일 때 엄마가 집에서 기도하고 아이를 젖 먹이고 기도하고 양육하고 이랬던 거예요. 그러니 그가 공주에게 가서 공주의 아들로 생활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의 민족을 잊지 않아요. 이런 교육을 어디서 받았겠어요? 공주에게서 받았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엄마에게 받은 거예요. 아빠에게 이 교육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민족을 잊지 않는 거예요. 자신의 민족, 하나님을 잊지 않은 거죠. 그래서 나중에 애굽인이 히브리인을 핍박할 때 모세가 그 애굽인을 죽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자신의 민족 히브리 사람들을 구원해 내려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해방시켜서 가나안으로 이끌어갈 걸 모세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고 공주의 아들로 입양시킨 것은 이때를 위함이다 라고 모세도 스스로 생각한 거예요. 물론 이제 그 타이밍이 하나님하고 조금 타이밍이 안 맞아서 모세가 좀 죽도록 고생을 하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또 나중에 또 모세가 더 큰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지죠. 지금은 그냥 천방지축 그냥 그런 게 너무 강하고, 이제 훈련 40년 동안 나중에 훈련받고 난 다음에 겸손한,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이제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준비되는 거죠. 아직은 덜 준비됐던 거죠. 그래도 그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종으로 태어났어도 그냥 밑바닥의 삶을 살던 사람도 출세 한번 해보려고 배신을 밥 먹듯 하고, 사람을 배신하고 민족을 배신하고 국가를 배신하는 매국노들도 많고 나쁜 놈들도 얼마나 많은데 모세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자신의 앞날의 출세가 그냥 꽉 그냥 펼쳐졌는데 그걸 포기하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그 엄청난 명예를 포기하고 부귀영화를 포기하고 도리어 고난받는 길을 백성들과 자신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선택하잖아요. 그런 믿음, 그런 열정, 이거 어디서 나왔겠어요? 당연히 엄마 아빠에게 배운 거고 또 그 엄마 아빠의 신앙을 그대로 물려받은 거 아니겠어요? 나중에 미리암, 아론도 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모의 그 자녀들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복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세의 가정이 복받은 겁니다. 아무나 이렇게 멋진 하나님 체험할 수 없는 거라는 거죠. 이런 믿음을 가질 때, 이런 간절한 소원을 가질 때, 그럴 때 우리 멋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내게 좋은 분 찬양하리 영원히 참 좋은 분. 정말 우리 평생에 걸쳐서 이 좋으신 하나님, 이 멋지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영광 돌려야 되고 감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더 멋진 하나님을 우리가 더 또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 지금까지도 함께했지만 또 앞날에 이런 멋진 하나님, 최고로 멋진 하나님, 너무나 멋진 하나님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도 모세처럼, 모세의 부모처럼 이 하나님만 소망하고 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 이 놀라운 멋진 하나님을 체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동성으로 한번 기도하며 나갈 때.